수원망포지구 A-1블럭 영통푸르지오 트레센츠와 A-2블럭 영통푸르지오 파인베르 현장입니다. A-1블럭과 A-2블럭 전부 대우건설이 추진 중에 있고 같은 지구단위 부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 부지를 망포 6지구라고 하는데 A-1과 A-2가 민간 분양으로 건설되고 B-1 구역은 공공분양으로 공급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부지 중 4분의 1 구역이 체육센터 및 공원, 공공편의시설로 예정되어 있어서 생활환경면에서 많은 기대가 되는 입지라 할 수 있습니다. A-1의 단지명은 영통푸르지오 트레센츠로 13개 동 24층 규모로 796세대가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A-2의 영통푸르지오 파인베르는 770세대로 트레센츠와 합쳐 총 세대수 1566세대의 푸르지오 단지로 거듭나게 됩니다. 아파트도 좋지만 저는 잠원초등학교 쪽으로 꾸며질 체육공원이 어떻게 조성될지 무척 궁금해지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학군입니다. 배정초등학교는 A-1과 A-2 모두 잠원초등학교로 나오는데요. 망포초등학교도 근거리에 있어 실제 배정받는 학교는 입주 이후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망포초등학교 옆으로는 망포유치원이 있어서 학부모 입장에서 편리한 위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앞으로 잠원중학교가 있습니다.
수원 망포지구에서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곳은 아마 도서관이 아닐까 싶습니다. 글빛 누리공원 내에 망포글빛 도서관이 있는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도서관 상부를 유리로 마감하여 빛을 듬뿍 담고 있는 도서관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19년에 개관하여 내부 시설이나 동선이 아이들 학습과 책 보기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원초등학교 옆으로 태장마루 도서관이 있는데요. 단지와 맞닿는 곳에 이렇게 두 군데나 도서관이 있는 입지 또한 흔치 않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1, 2, 3, 4.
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 Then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 I'm not a match simply waiting to burn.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I'm not your impression of a city you wish you loved more than everything you gave for it. And I'm not here to criticize the risk.
단지 주변 공원인데요.
Am is a friend.
개발지역 내에 생기는 체육공원 말고도 단지 앞에 지성공원이 있고 지성공원 찾길 건너편에는 글빛누리공원이 있어서 주민들 산책과 아이들 뛰어놀기 좋은 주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I am not a witness here to call you in for the things that you done or that thing that you did. And I'm not the shadow of anyone.
글빛누리공원은 조경에 있어서 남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여러 나무들과 함께 초화류 식물들을 식재해서 봄이 되면 다양한 색깔의 꽃들을 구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교통인데요. 유일하게 불편한 점은 도보로 전철 이용이 힘들다는 점입니다. A-1 지역 끝단에서 출발을 해도 약 1.3km 정도 거리인데요. 도보로 약 20분 정도는 소요될 것으로 보여서 현실적으로는 버스를 이용해 환승해야 되겠습니다.